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파월 의장을 비롯해서 Fed 관계자들의 입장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물가 흐름을 좀 더 확인해야 되겠지만 올해 금리 인하에 대한 동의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이에 시장은요, 이미 강하게 이 상승 흐름을 보인 것만큼 그 속도는 좀 둔화가 됐지만 흐름이 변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시장의 쏠림은 더욱더 강해진 모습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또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또 주가 흐름 속에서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엑시콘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확실하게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3월 맞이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실 바랄게요. 여러분 지금 보신 엑시콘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최근에 고점 이렇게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좀 내려가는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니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유에 대해서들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켰습니다. 사실 지난 12월 초반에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크게 상승도 있었고 이렇게 하락 뒤에 다시 한번 상승 이런 패턴으로 가다가 횡보 중에 있던 흐름 가운데 거래량 실린 장대 음봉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좀 우려를 하고 있긴 하죠. 아, 이거 장대 양봉 또 아닌 장대 음봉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서부터 거래량 터졌는데 이게 뭘 의미를 하는 건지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과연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주가 흐름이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더 크게 아니면 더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갈지 부분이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고점을 찍을 수 있었던 배경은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삼성 그리고 자, 엔비디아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핵심 키워드인데요. 지금 삼성 엔비디아 바로 GTC라고 해서 자, 2024 발표를 앞두고 있죠. 삼성전자가 엔비디아가 현지 시간으로 오는 18일부터 그리고 21일까지 미국에서 개최하는 세계 최대 인공지능 컨퍼런스에 참석을 해서 이 데이터 중심의 컴퓨팅을 위한 바로 CXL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기대감이 주가에 고스란히 반영되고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 아, 물론 지금 고점에서 좀 흘러내리긴 해서 여기 너무 일희일비하지는 마세요, 여러분. 결국 갈 종목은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시장을 선점하고 있잖아요, 현재요. 특히 CXL 자, 2.0 개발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남아있고, 특히 엑시콘은요, 자, CXL 1.1 테스트 개발을 완료했다라는 거죠. 현재는 지금 CXL 2.0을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 거고, 반도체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삼성전자가 차세대 메모리 기술인 CXL, 바로 이게 Compute Express Link인데 이 시장 선점과 함께 이번에 본격적으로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 CXL 관련주 발표를 코앞에 두고 있다는 거죠. 이제 삼성전자는요, 고대 역폭 메모리에 이어서 차세대 D램 메모리 기술로 떠오르고 있는 CXL 바로 개발 양산을 현재 뭐하고 있어요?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증시에서는요, 이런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탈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삼성전자의 후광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는 거죠. 이미 앞서서 최근에 삼성전자는요, 또 CXL 관련해서도 총 4종의 상표를 출원도 했고, 특히 엑시콘이 중요한 팩트가 뭐예요, 여러분? 삼성하고 같이 개발을 한다는 겁니다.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여러분, 지금 CXL 이 선도 기업 바로 삼성전자, 그리고 YIK, 자 그리고 엑시콘, 자 이렇게 지분 구조로 수직 계열화되어 있기 때문에 엑시콘이 어찌 보면 모든 수혜를 받게 될 가능성이 높은 데다가, 여러분 좀 비교해 드릴게요. 네오셈 종목 마찬가지 CXL 대장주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 시총이 지금 6천억대입니다. 근데 불과 지금 엑시콘 같은 경우는 이제 얼마예요? 1,900억대. 아직도 한참 멀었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런데 오히려 실적은 네오셈보다도 엑시콘이 더 좋다는 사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좀 그래서 일단은 네오셈이 여기에 뭐 전환사채와 또 신주인수권 부사채가 없어서 누가요? 엑시콘이요. 그래서 오히려 세력들이 점찍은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현재 이 세력들 여러분 네오셈과 그리고 엑시콘의 같은 주포 세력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같은 흐름을 지금 올렸다가 좀 빼고 있거든요. 특히 지금 이렇게 올렸다가 빼다 보면 진짜 안티들 또 얘기하죠. 많은 말들을 할 거고, 특히 대기 매수에 집요하고 정교한 공격은 계속 될 겁니다. 명심할 건 뭐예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2만원대를 유지하고 버티기만 한다면 이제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 흐름으로 바뀐다는 거죠. 자, 이제 뭐 시총 1,900억대, 그게 사실 불과 얼마 전에 지금 여러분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제 2,300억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엑시콘도요. 앞으로 미래 성장 가능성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제 CXL의 또 파괴력을 보더라도 또 유통 물량도 그렇고, 저는 그래서 예전 신고가 부근이 거래량도 별로 없어서 지금 거래량 수준이면 충분히 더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2만원 넘어서면서 호가가 바뀌면서 바로 상승 가속도가 더 붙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시되, 대신에 뭘 하셔야 돼요? 준비는 하셔야죠. 손 놓고 있을 때는 아니란 얘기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고점 찍으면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는 시점에서 여지껏 엑시콘을 홀딩만 하고 있었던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그리고 적정구간 짚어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정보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긴급 속보 올라와 있어요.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오늘 이렇게 고점 찍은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크게 상승수 이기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니까요. 이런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엑시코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 자, 1710으로 엑시콘의 엑시라 보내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니까요. 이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기회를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엑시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크게 급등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바로 삼성과 엔비디아 GTC 2024에서 CXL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앞서서 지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무려 20조 시장이잖아요. 바로 CXL 상용화 초읽기에 들어갔고 차세대 메모리 기술, 이 CXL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레드햇과 CXL 메모리 동작 검증에 이미 성공한 바가 있었고요. 이제 앞으로 시장 규모 자체가 향후 2028년도에는 약 한 150억 달러니까 한 20조 정도 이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 CXL D램 시장이 전체의 80%입니다. 무려 약 16조 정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고대 역폭 메모리에서 지금 어디로 넘어가고 있어요? 자, CXL로 넘어가고 있다. 이제 CXL 시장이 열리면서 DDR5 기반 서버용 또 D램 수요가 점차적으로 급증할 것으로 지금 관측되고 있거든요. 특히 엑시콘이 그럼 무슨 의미가 있냐? 국내 자 SSD 테스터 시장 점유율 1위 업체고 특히 지금 국내 최초 상용화를 했기 때문에 지난해 사상 최고 매출액을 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CXL 기술 전문만 하게 된다면요, 어떤 종류나 용량, 성능과 관계없이도 어떤 메모리를 탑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왜냐? 이 CXL은요, 수많은 CPU, 메모리, 또 GPU와 같은 가속기, 기타 주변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바로 포괄적인 인터페이스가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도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뭐예요, 여러분? 불안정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비록 오늘 고점 찍고 좀 흘러내리긴 했어도 여전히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추세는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추가적인 여러분들 새로운 이슈가 될 만한 호재와 악재 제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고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차트나 뉴스밖에 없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나와 있는 경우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더 크게 추세를 잡고 더 들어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엑시콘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엑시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만 잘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자, 고생한 것만큼 좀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 한 해만큼 기억에 남을 만한 대박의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3월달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이 선물도 꼭 한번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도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그리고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춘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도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자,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